2월 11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뭐 콘테스트 이제 올려드렸었는데요. 전형적으로 이제 좀 세력선까지는 안 왔고요. 그 위에 이제 제가 종합버전에 이야기해서 돌아 올라가는 자리, 거기서 이제 힘을 보면서 저는 따라 올라가면서 여기서 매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올려드릴 때 여기서 중간에서 이제 반등할 때 한번 먹고 여기 한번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바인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여기는 못 봤고요. 여기서 조금 깔짝 먹고 나오고, 여기는 지켜만 보다가 올라갔고, 방금 여기 이제 여기서 깔짝이 몇 프로 깔짝하고 나왔거든요. 깔짝하고. 근데 여기가 이제 돌아갈 수도 있고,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, 갈라고 그러네. 꼭 녹화 시작하면 또 치고 올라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세력선까지 내려서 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인데, 추세가 이제 깨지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거기서 좀 이제 뒤에 어떤 패턴을 보고 치고 또 올라갈 건지, 아니 빠지면서 여기 더 내렸다 올라갈 건지, 그런 것들은 좀 이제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고요. 에너지 포커스 이런 것도 뭐 좀 강하긴 하지만 타점은 좀 잡기 힘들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좀 매매를 좀 진행했고요. 그럼 어저께 이제 종목 검색식에서 나온 종목인데, 나중에 한번 봅시다. 이게 지금 거래대금이 없는 종목이거든요. 3,800만 원인데, 야, 이게 참 저도 그렇거든요. 이게 힘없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꼭 9시 반 되면은 20%씩 슈팅 나오거든요. 딱 그 시간대에. 한번 봅시다. 이것도. 예, 참 어떻게 관리할지. 어제 이제 아이스페시멘 전일 그 간종 종목 올려드리면서 보시라고 했는데, 돈 없다가 딱 이 시간 되니까 그냥 이게 슈팅 났죠. 24% 세력선 딱 찍고 들어가고, 이 세력선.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해가지고 어제는 이제 나왔었고, 어제는 1등주가 인스피리아하고 인시그니아 이 두 종목이었는데, 한번 볼까요? 인스피리아, 인시그니아.
여기서 좀 들어가기는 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. 여기는 들어가야죠. 여기는 들어가서 여기는 먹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뒤쪽에 줬고, 깔짝 줬고, 내려서 줬고, 그 다음에 세력선은 돌아가고, 꼭 이 쫙 넘겼다가 다음 날로 넘기는 추세를 요즘 좀 약간 흘러가는 추세가 좀 나오네요. 이게 계속 이 당일날 치고 안 올라가고 그 다음날로 연장해서. 근데 항상 급등주는 당일날 끝내야 됩니다. 이게 급등주라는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 엄청 위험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왜 위험하냐면, 이 아이들은 전형적으로 싹 빠지는 거에 밑바닥에서 치고 올리면서 세력들이 한번 팔아먹고 팍 빼는 그런 어떤 기법이거든요. 이 한국 같은 경우는 그 일주일 뭐 10일, 20일, 30일 끌어가면서 세력이 관리라는데 미국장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오늘 뭐 질문에 어제 제가 올려드릴 거 아이스피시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, 이는 어제 끝내야 될 종목이거든요. 어제. 급등주 종목은 일회성이라서 한번 치고 나면은 그 뒤에 쳐다보는 거 아닙니다. 이거 올라갈지언정 쳐다보는 거 아닙니다. 그 뒷날은. 이거 진짜 그 다음날 하시면 안 됩니다. 급등주라는 거는 당일날 끝내야지. 상폐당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당일날 끝내야 됩니다. 당일날 상폐를 안 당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쨌든 장전해야 될 것들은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요. 나머지는 뭐 어쨌든 지금 놀고 있는 애들은 세 종목이었거든요. 에너지, 컨텍스트, 바인 세 종목이었는데, 매매할 그 포인트를 준 거는 여기 지금 줬고요. 여기는 중간 버전에서 좀 약간 이긴 작은 것 같죠? 작은 것 같지만 이게 작지 않습니다. 7%. 컨텍스트 얘도 여기서 돌아 나갈 때 여기서 8%. 에너지 포커스는 좀 갈피를 잡기 힘들었고, 그렇습니다. 이게 장중에 다시 또 뭐 1등주 나오는 거 보면서 매매를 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녹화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